박정훈 의원이 최민희의 18가지 잘못을 나열하는데
지금부터 제가 최민희 의원의 18가지 잘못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무엇보다 국감 기간에 그것도 국회에서 결혼식을 올렸다는 점. 두 번째, 딸 결혼식 사실이 최초 보도된 게 9월 25일입니다. 결혼식이 열린 10월 19일까지 무려 25일의 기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피감기관이나 과방위 관련 단체에 화환이나 축의금을 사양한다는 안내를 하지 않았습니다. 세 번째, 이 사전 조치를 못했더라도 결혼식 당일에 얼마든지 기간의 화환과 축의금을 돌려보낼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았고 결과적으로 화환과 축의금 행렬이 이어졌습니다. 네 번째, 이 황당한 변명이 화를 키웠습니다. 특히 양자역학 공부하느라 결혼식을 못 챙겼다 이런 변명은 활용점정이었습니다. 다섯 번째, 딸이 모든 걸 결정했고 결혼식 날짜도 유튜브를 보고 알았다. 이 발언에 국민들이 실수하고 있습니다. 본인 아이디로 국회 사무처에 신청한 사실을 밝혀내자 아이디를 딸에게 빌려줘서 몰랐다는 취지로 말을 바꿨습니다.
나머지는 2편에서 알려줄게. 구독해줘.